백스윙에 올라가서 여기서 내 몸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엎어친다. 그래서 클럽이 이제 영상으로 많이 본인 촬영을 하는 분들은 알고 계시더라고요. 클럽이 얼굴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엎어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나는 그걸 안 보내기 위해서 클럽을 좀 뒤로 보냅니다 라고 해서 연습을 많이 하는 걸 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죠? 희생을 하게 돼요. 기본적으로 body turn의 스윙은 오른쪽으로 우측으로 돌아서 우양우를 해주고 그리고 좌측으로 좌양좌를 해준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양팔과 클럽은 몸에 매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몸을 기점으로 해서 스윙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 클럽을 너무 뒤로 보내려다 보니 몸을 뒤쪽으로 희생시키면서 오히려 이런 배치기, 뭐 생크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